즐거운 설 연휴 보내고 계신가요? 다소 포근했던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요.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9.3도로 어제의 아침 기온보다 12도 정도 떨어졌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은 영하 3도로 예상되면서 낮 동안도 영하권을 보이는 곳이 많겠는데요. 현재 강원도 산간지방에는 한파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밤에는 서울을 중심으로 중부 내륙의 대부분 지방과 경북 일부 지방까지 한파특보가 확대되니까요. 추위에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설 연휴의 날씨 전망을 살펴볼까요? 설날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늘보다 기온이 더 낮아지겠는데요. 친척, 친지분들 만나러 가실 때 두꺼운 옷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11도로 매우 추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낮 동안도 영하권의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이러한 추위는 설 연휴 동안 계속되겠습니다. 설 연휴의 마지막 날인 화요일은 호남과 제주도에 눈 소식이 있고요. 특히 화요일 밤부터 수요일 아침 사이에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지방에 눈이 오겠는데요. 연휴가 끝나고 첫 출근 날인 수요일 운전 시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구름 영상을 보시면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에 구름 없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경상도 일부 지방에는 약하게 구름이 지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찬 대륙고기압으로 인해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전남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가끔 구름 많겠고요. 다만 오늘과 내일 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동해안 지방에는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영하 3도, 강릉 3도, 대구 4도, 부산 7도로 예상되면서 대부분의 지방이 어제보다 기온이 낮아지겠는데요. 서울은 어제보다 9도 가까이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도 영하권을 보이는 곳이 많겠고요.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앞바다에서 1에서 2.5m로 다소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1.5에서 4m로 높게 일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풍랑특보와 풍랑예비특보가 함께 내려진 곳이 있습니다. 다만 내일 서해상을 시작으로 남해상까지 점차 풍랑주의보가 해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귀경길 준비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호남과 제주도에는 구름 많고 전라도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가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